5월 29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도서 2장 9절, 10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종들에게 권면하는 이야기입니다. 종들을 이렇게 가르쳐야 한다라는 것인데, 우리는 앞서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늙은 남자, 여자 또는 젊은 남자, 여자에게 주었던 모든 말씀을 우리가 받은 것처럼 오늘 종들과 관련한 이야기도 우리가 그대로 받기를 원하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디도에게 편지를 하며 또 우리에게 디도서를 남겨주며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고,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야 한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고 있는, 또 읽고 듣고 배우고 있는 이 말씀, 우리의 삶과 무관하지 않죠. 우리의 삶과 긴밀하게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면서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하고 또 준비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능력이죠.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뚫고 나와야 한다는 것 우리는 이미 알고 있고 그것을 여러 차례 묵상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훈, 말씀이 빛을 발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 순종으로 기쁘게 합니다. 우리의 상사가 있습니까? 또는 우리가 일하는 곳에 있는 모든 것들과 한번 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직장의 상사 또는 직장의 사장님 또는 여러 가지 우리가 좀 높은 분이다 라고 말할 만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에게 순종하면서 기쁨을 드리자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의 말에 순종하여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잘 할 때 그가 기뻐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거슬러 말하지 말자. 우리는 대든다 라고 말하죠. 하극상이다 라고 말하는 이야기도 알 것입니다. 그렇게 상관에 대하여서 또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에 대해서 또는 학교에서 학생들은 선생님에 대해서 우리가 거슬러서 반대해서 말하는 것을 참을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권위에 복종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요즘에는 특별히 더 권위라고 하는 것을 좀 이렇게 거부감을 느낍니다. 권위에 복종한다라는 것은 내가 약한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약하고 강한 것이 그것과 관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이 땅에서 훈련하고 연습하고 또 실천하는 것이 무엇이냐? 권위 있는 자에게 복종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잠깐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 학교에서 우리 권위자이신 또는 선생님이나 상사에게 우리는 거슬러 말하지 않는 것, 그렇게 말하고 싶을 때에도 꾹 참고 다스리며 하나님께 대하듯이 순종하는 것, 이것을 연습하며 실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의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신실하죠? 정직하죠? 앞과 뒤가 똑같은 것, 처음과 끝이 같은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믿음직스러운 신실함 또는 충성스러움, 이것들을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나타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 특별히 성경의 교훈이 빛을 발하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주간의 시작을 하며 어제 우리가 예배를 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갖고 한 주간을 힘껏 시작합니다. 이 일상의 시작 가운데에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아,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빛을 발할 수 있기를 바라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순종으로 우리의 권위자에게 기쁘게 하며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대로 권위자에게 거슬러서 말하지 않고 참된 신실함으로 우리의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시길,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빛이 발하는 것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도 사실 묵상해보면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관들 또는 선생님들, 잘못된 길로 갈 때가 있고 우리의 생각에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종하기 쉽지 않고 거슬러 말하기 쉽습니다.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니 쉽지 않은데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는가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요 명령이기 때문에, 성경의 가르침이기 때문에 성경의 교훈이 빛을 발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오늘 나의 상관에게, 권위자에게, 선생님에게 순종하겠노라고, 그래서 기쁘게 하겠노라고, 내가 거슬러 말하지 않겠노라고, 내가 참된 신실함으로 충성스러움으로 겉과 속이 또 시작과 끝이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겠노라고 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 위하여 말씀에 순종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시기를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의 순종과 거슬러 말하지 않음, 또 참된 신실함으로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교훈이 빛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아름답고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